안녕하십니까. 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엑셀에서 삽입된 그림 개수를 세는 수식이 있나요? 이렇게 했는데, 자, 그림을 셀에 맞춰 삽입을 해놓고 일행에 삽입된 그림들의 개수를 파악하는 함수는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요게, 자, 그림이 이렇게 띄엄띄엄 있을 때, 자, 요 범위에서 그림의 개수를 세고 싶다 이거죠. 자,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해봅시다. 자, 그림을 한번 삽입해 볼게요. 자, 요거는 일단, 자, 다른 시트에서 해볼까요? 자, 요거 시트를 적당히, 자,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렇게 늘려줄게요. 자, 여기에 돼 있는데, 자, 삽입에서, 자, 그리고 여기, 자, 그림에서, 자, 여기 온라인 그림 돼 있죠. 여기서 이렇게, 자, 인터넷에 있는 뭐 이걸 그림을 사진을 불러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뭐 검색을 해도 되고, 여기에, 자, 야구에 관련된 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몇 개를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자, 선택하면, 자, 될 것 같아요. 자, 5개, 4개입니까? 삽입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요 되겠죠. 자, 요렇게 뭉쳐져 있는데 여기서 그림 서식에서 어떻게 할까요? 자, 사이즈를, 자, 3, 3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됐죠. 자, 됐으니까, 자, 이렇게 못 불른 거는 이렇게, 자, 이렇게 없애버리고, 자, 요거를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사진 위치에, 자, 대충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갖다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고 싶다 이거죠. 는, 자, count picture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특정 범위를 이렇게 지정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그림 개수가 몇 개입니까? 하나, 자, Z3 이렇게 볼까요? 자, A1부터 Z1. 자, 요 특정 범위에서 그림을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4를 이렇게 리턴해 주면 되겠죠. 자, 이거를 한번 해보고, 이렇게. 이거죠. 자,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죠. 자, 요거를 그대로, 자, 이럴 경우, 자, 이렇게 됐다 이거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힌트는 뭐냐면은, 각 셀이 그림이 가지고 있는, 자, top left cell, top left cell이 요 범위에 이렇게 들어있냐 이거죠. 자, top left cell이 뭐냐면은, 자, top left cell은, 자, 요 아래, 요 모서리가 위치하는, 자, top left cell은 요 모서리, 요게, 요 모서리가 위치하는 셀이죠. 그래서 요 그림의 top left cell은, 자, D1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bottom right cell, 요것도 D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top left cell 이게 요 범위, 우리가 원하는 요 범위에 들어 있으면은, 자, 그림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 올리고 또 요 그림이 이렇게 하면은 2가 되고 3이 되고 4. 자, 요거는 이제 요게 요거 top left cell 요거하고 이렇게 교차하는 게 없죠. 그래서 요거는 제외 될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clears throat> 계산을 해보자 이거죠. 자, 어떻게 하냐. 이제 자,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개발 도구. 자, 개발 도구 뭡니까? Visual Basic. 자, 여기서 모듈 이렇게 해가지고, 자, 먼저 자, sub count picture 이렇게 봅시다. Dim rngx as range 해가지고 set rngx는 range A1에서 Z1 이렇게 합시다. 자, 이렇게 하고 dim picture as picture. 자, 이렇게 할게요. 자, picture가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보기, 자, 개체 찾아보기 여기서 여기 보면은 오른쪽 마우스 해가지고 숨겨진 구성원 표시하면은 요게 자, picture 이렇게 나옵니다. Picture죠. Picture. 자, 나오죠. 자, 회색으로 되어 있죠. Picture. 그리고 pictures 이것도 나오죠. 자, 옛날 그거 요소인데 예, 이렇게 자, 숨겨 놓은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걸 이렇게 써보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for each picture in active sheet의 pictures next 해가지고 자, picture의 자, top left cell의 address 이렇게 해볼게요. Address 해가지고 이거를 자, debug print 자, 하고 자, 이것을 실행시켜 볼까요? 자, 이거를 지우고 자, F8 눌러서 이렇게 하나씩 자, B1 요게 B1이죠. 자, 요 셀, 요 그림이죠. 그 다음에 뭐를 할까요? 자, I1, F1 자, 이런 식으로 하면 F1, F4를 누르면 쭉 지금 요 전체 그림이 몇 뭡니까? 총 8개죠. 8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를 이렇게 다 이렇게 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자, dim 자, iCnt as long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요게 요 범위 rngx하고 이렇게 겹치면 되는 거죠. 자, 요게 자, 요렇게 해주면 끝나는 거죠. 자, 자, if int, 자, application, 자, intersect, intersect가 뭐죠? 교차하는 거죠. 교집합. 마하고 이게 rngx하고 요게 그림의 사진의 top left cell이 자, is nothing, nothing, is nothing은 교차하지 않는다 이거죠. 자, 교차하지 않으면 이게 아니고 교차하면 이 말이죠. 앞에 not을 붙여주면 되죠. 교차하면 어떻게 한다? 자, I count는 I count 플러스 1. 자, I count 이렇게 정의를 했죠. 정의했는데 초기 값은 원래 0이 되죠. 원래 이렇게 0으로 이렇게 정의를 안 해줘도 기본 값이 0입니다. 자, debug print I count 해가지고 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지금 4가 나오면은 맞는 겁니다. 4가 나오면은. 자, 여기서 실행 4 나왔죠. 4가 나왔죠. 자, 요 그림을 이렇게 딴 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뭡니까? 하나, 둘, 셋. 3이 나와야 되죠. 3이 나와야 되죠. 자, 요거. 자, 실행. 자, 3 나왔죠. 자, 이렇게 제대로 작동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함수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function 하고 자, 여기서 여기 rngx as range 하고 요거를 자, 이렇게 주석 처리해 주면 되겠죠. 주석 처리하면 주면 되고 자, 요거를 어떻게 해준다? 자, 넘겨주면 되겠죠. 요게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요게 전부입니다. 자, 해볼까요? 이제 count pictures 자, 는 자, 요 범위를 어떻게 잡을까요? 자, A1부터 이렇게 넉넉하게 잡 P까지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 자, A1부터 P1이죠. 가로 닫고 확인.
자, 3이 나오죠. 자, 3이 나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아무 작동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요거를 자, 이제 다시 재계산하니까 4가 되죠. 자, 이럴 경우 이렇게 좀 더 적극적으로 반응하기 위해서 자, 뭐를 하나 넣어주면 되냐면은 Application.Volatile, 여기 이제 재계산할 때마다 이렇게 요게 작동하게끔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재계산할 때 이렇게 요 함수가 실행된다 이거죠. 원래 기본은 요게 매개 변수 요게 바뀔 때마다 이렇게 바뀌는데 이 range 객체 자체는 요게 안에 이렇게 사진을 갖다 대도 range 객체 자체가 뭐 변화가 없는 겁니다. 텍스트한 숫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거를 읽어가지고 적극적으로 즉각적으로 변하지만은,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준다? 요거를 이렇게 자, volatile 이거를 넣어줬다 이 말이죠. 자, F5, 자, F9, 자, 여기 3 됐죠. 자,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다시 정리하면은 핵심은 intersect 이거죠. 요거하고 이렇게 자, 그림이 가지고 있는 topleftcell, 상단, 상위 왼쪽, 왼쪽 상위 셀, 그 모서리가 위치하는 셀을 의미하는 거죠. 이게 intersect 해가지고 nothing. 자, nothing, nothing이란 말은 서로 중첩되는 게 없다 이 말이죠. 그리고 not을 이렇게 앞에를 붙이면은 어떻게 된다? 중첩되는 게 있으면은, 교차하면은 이게 개수를 늘려준다 이거죠. 자, 여기 단순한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렇게 즉각 즉각 이용해 먹는 게 이렇게 뭐 프로그램이란 게 별거가 아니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